올가을 최고 추위와 폭설이 동시에 찾아오고 있습니다. 특히 충청과 호남 지방은 새벽 동안에 많은 눈이 집중되면서 대설특보도 내려지겠습니다. 예상 적설량은 전북 동부에 최고 십 센티미터, 안성과 평택 그리고 충청 북부를 중심으로 이에서 칠 센티미터가량이고요. 경기도 화성과 오산, 경남 서부 내륙에는 일에서 오 센티미터가량의 눈이 내리겠습니다. 밤사이 기온이 십 도 이상 큰 폭으로 떨어지는 삼척과 동해 그리고 부산 등 경상도 동쪽 지방에는 한파주의보도 발효 중인데요. 서울도 내일 아침 영하 사 도까지 뚝 떨어지겠고요. 대관령은 영하 팔 도를 보이겠습니다. 내륙 많은 지역이 올가을 들어 처음으로 영하권으로 뚝 떨어지겠고 찬바람 때문에 체감 추위는 이보다 더 심하겠습니다. 내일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북부를 중심으로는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만 떨어지겠습니다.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영하 사 도 등으로 중부 내륙 지방이 일제히 영하권으로 뚝 떨어지겠고요. 낮 기온도 크게 오르진 못합니다. 서울 삼 도, 광주 칠 도, 대구 팔 도에 머물겠습니다. 추위는 이번 주 내내 이어지겠는데요. 특히 내일은 영하권 추위 속에 눈까지 겹쳐서 출근길 불편이 우려됩니다. 대비 잘해주시기 바랍니다. 날씨였습니다.